안녕하세요. 계절의 여행입니다. 오늘의 여행지는 하얀 꽃잎이 내리는 서울 이팝나무 명소 서울 국립현충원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을 해주시면 계절마다 아름다운 여행지를 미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 도심 속에 있지만 마치 숲속에 들어온 듯한 평온함이 너무 좋았던 곳입니다. 4월에는 수양 벚꽃 명소로 유명하고 가을에는 은행나무 길이 아주 멋집니다. 4월 벚꽃이 지고 나면 5월 초부터는 등나무 꽃과 이팝나무 길이 아름다운 서울 국립현충원 함께 가보실까요? 9호선 동작역 7번 출구로 나오시면 가장 가깝고 차로 오셔도 주차비는 따로 없습니다. 운영시간은 새벽 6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저는 서울 국립현충원 동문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동문으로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는 충혼승천상과 현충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팝나무 길은 31묘역 쪽으로 오시면 되고 동문에서부터 도보로 10분이면 도착합니다. 벚꽃 시즌에는 많은 인파가 몰리지만 이팝나무가 필 5월에는 아주 한산한 편입니다. 토요일 주말에 찾았는데도 여유롭게 산책하고 이팝나무를 즐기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이곳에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헌신한 희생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모시고 있습니다. 엄숙한 분위기일 거라 생각했지만 마음이 편안해지면서도 생각을 정리하기 좋은 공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현충원을 자주 찾으면 좋겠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잘 살아갈 수 있게 해준 희생을 더 많이 알려지길 바랍니다. 꽃을 보러 왔지만 이렇게 수많은 묘역 앞에서 감사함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6월 6일 현충일에 서울 국립현충원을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이팝나무는 마치 흰 쌀밥같이 보여서 이밥나무라고 불리웠다가 이팝나무로 바꿔 부르게 되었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파에 피는 꽃이라고 해서 이파목으로 불리다가 이팝으로 변했다고 이야기도 있습니다. 270여 그루의 이팝나무 길이 정말 아름답고 이팝나무 길이 꽤 긴 편이라 충분히 꽃을 즐기기에 너무 좋았습니다. 주말에도 한적하게 찾기 좋아서 마음이 복잡할 때 서울 도심에 있으니 찾아보시길 추천합니다. 지금 이맘때면 햇빛은 따뜻하고 바람은 시원해서 걷기도 좋았습니다. 등나무 꽃은 졌지만 이팝나무 길만으로도 만족스러웠던 봄나들이었습니다. 서울 도심 한가운데 있지만 이곳에 들어서면 공기마저 달라지는 듯한 힐링을 주는 공원이었습니다. 은은하게 느껴지는 이팝나무 꽃 향기와 정갈하게 뻗은 길, 따뜻한 햇살까지 완벽했던 장소였어요. 나무가 그늘이 많아 잠시 쉬었다가 가기도 좋습니다.
가을에는 은행나무 길과 단풍길을 즐기러 꼭 다시 오고 싶은 곳이었어요. 멀리 떠나지 않아도 아름다운 풍경과 나무, 꽃을 만나보실 수 있는 도심 속 힐링 공간입니다. 자연 생태가 잘 보존되어 있어서 서울에서 흔히 볼 수 없는 다양한 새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현충원에는 4월에는 수양벚꽃, 5월에는 등나무꽃과 이팝나무, 10월에는 은행나무와 단풍이 물듭니다. 오늘도 계절의 여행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계절마다 아름다운 여행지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5월에도 모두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